안녕하세요. 매번 신선한 게임을 찾는 남자 집마입니다. 지난 쇼케이스에서 정말 다양한 게임들이 쏟아졌죠. 한글화 논란이 있지만 많은 사람들이 기대하는 스타필드부터 새롭게 리메이크되는 명작 페르소나 쓰리 리메이크, 완전 신작인 스타워즈 아웃로스 등 많은 게임들이 공개됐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이런 대작 게임들을 물리치고 제 시선을 사로잡은 하나의 소울라이크 게임이 있었으니 작년에도 다양한 소울라이크 게임이 나올 때마다 직접 해보고 소감을 남겼는데 당연히 망자로서 이런 신작은 참을 수가 없죠. 아니 근데 소울라이크 게임은 많이 해봤지만 이제 이런 상상력까지 발휘했다고? 하다하다 이제는 개가 주인공인 소울라이크 게임이라니. 소울라이크가 아니고 게라이크라고 해야 하나? 오늘 소개할 게임은 어그로 크랩이라는 이름부터 어그로를 끌어주는 회사의 작품인데요. 게임명은 어나더 크랩 트레저라고 여러분은 바닷속에 있는 소라게의 크릴이 되어 다양한 적을 물리치며 보물을 찾는 소울라이크 게임이라고 합니다. 보통 소울라이크라고 하면 인간형 캐릭터가 등장하고 적들은 묵직한 공격과 악랄한 패턴으로 플레이어를 압박하는 모습을 생각할 수 있는데 소라게가 주인공이고 해양생물들과 싸운다니, 게다가 바닷속이라는 공간도 다른 소울라이크에선 볼 수 없었던 신선한 요소라서 눈길이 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개가 주인공이라고 해서 끌린 건 아니고 몇 가지 흥미로운 점이 눈에 이끌렸는데, 첫 번째는 개발사가 만든 전작의 이력입니다. 개발사인 어그로크랩은 고잉 언더라는 액션 로그라이크를 만든 적이 있었고 이 게임 역시 컨셉이 골때립니다. 스타트업 회사의 무급 인턴인 주인공이 사무용품을 무기로 삼아 회사에 있는 던전을 헤쳐가는 내용인데 스팀에서도 매우 긍정적인 평을 받았고 컨셉만 들어도 숨이 확 막히는 주제라서 왠지 신뢰가 간다고 할까요? 이런 상황에서 자신들의 타이틀인 개를 이용한 어나더 크랩 트레저를 만들었으니 관심이 갈 수밖에 없죠. 두 번째는 여기저기서 보이는 소울의 향기입니다. 이 게임에서 방패는 소라게가 뒤집어 쓰는 등껍질로 바닷속에 가라앉은 여러 쓰레기를 등껍질로 쓸 수 있는데 통조림 캔부터 시작해서 깨진 머그컵, 요구르트병 등 오십 종류 이상의 재료들이 존재한다고 하며 물체에 따라 다양한 능력을 보여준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캔은 방어력이 높기도 하지만 은신할 때도 쓸 수 있고 발광하는 물체를 달고 있을 땐 어두운 곳을 효과적으로 이동할 수 있죠. 하지만 이러한 특징은 시작에 불과할 뿐 가지나 게, 게찌렁이 등 소울 게임처럼 개성있는 보스는 물론 보스마다 존재하는 걸로 보이는 다양한 연출, 나무젓가락을 간지나게 뽑는 가지나 양손의 나이프와 포크를 장착한 거대 괴 등 그냥 싸울 수도 있지만 보스마다 여러가지 연출을 준비한 걸로 보입니다. 여기에 세키로의 와이어를 연상케 하는 액션이나 통조림을 방패처럼 이용하는 장면, 적의 공격을 매끄럽게 회피하는 구르기 모션, 적에게 반격할 수 있는 저스트 회피 등 단순한 액션 게임이 아니라는 걸 보여주듯 다양한 액션을 준비해놨습니다. 다만 소울라이크를 표방하고 있지만 옵션에서 이지 또는 하드 모드로 난이도 조절이 가능해서 누구나 쉽게 접근할 수 있다고 하네요.
마지막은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현지화 때문입니다. 스팀 페이지를 보면 당당히 한국어도 지원하는데 게임의 재미야 뭐 해봐야 알겠지만 일단 망자로서 소울라이크인데 한글화까지 해준다니까 안 해볼 수가 없고, 특히 게임패스 데이원으로까지 출시한다고 하니까 더더욱 기대하지 않을 수가 없었네요. 아무튼 현재 출시일은 이천이십사 년 예정이라 정확히 언제 나올진 모르겠지만 나온다면 방송에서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이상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앞으로도 신작 소식, 게임 추천, 재미있는 게임 이야기까지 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말고 다음에 봐요.